명탁이 있고 겁탁이 있고 뭐가 있어 몇 가지가. 중생탁이 있고 있지. 번뇌탁이 있고. 근데 저 사람이 겁탁에 대해서 물었어. 겁탁. 이 겁탁이라고 하는 것이 이 겁을 뭐를 겁이라고 하느냐, 이거부터 알아야 돼요. 겁. 일급은 우리, 우리 오늘날 이 세상 사람의 상식으로는 일억 년을 일급으로 보면 돼요. 일억 년. 그런데 기운이라는 게 있는데 일억 년만 되면 세상이 완전히 바뀌어요. 모든 게 다 바뀌어요. 그래서 겁탁을 먼저 넣은 이유가 시간적으로는 일급이라 하는 그런 엄청난 시간 안에 어떻게 변동이 일어난다. 일단은 그렇게 알아라 이 소리. 이건 겁탁이라 해요. 탁은 흐릴 탁자인데 뭘 흐리다고 하느냐. 내가 기억하기로는 십억 년 전에 천상에서 내가 히말라야산에 내려왔을 때 그 히말라야산 중턱까지 사천 미터까지 물이 꽉 찼었어. 히말라야산 사천 미터까지라 가면은 지금 우리가 사는 이거는 있지도 않았어. 이 상상도 못했어. 지금 현재 김해 버리고 뭐 어디 어디 들판 있지. 이게 지금 옛날에 바닷물이 왔다 갔다 한 자리만이라 이게 그래 불편해요. 바닷물이 자꾸 줄어가지고 이거만 그러냐. 천만에 달도 그랬고 금성, 화성, 수성 다 그래요. 처음에는 다 물이 있었어. 그게 다 말라버렸어. 지금 이 지구도 말라가고 있어. 앞으로 백오십 년 후에 가면은 지금 현재 이 바닷물이 어디 부른다 이 소리는 뭔 소리냐면 무저 뭐 <laughs> 누가 물이 부른 게 아니고 지구가 궤도가 살짝 이래 바뀌게 너 물그릇 가지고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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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라. 물이 여기 없던 데 있게 꽉 차게 되지. 그 소리라.
물은 자꾸 줄어요. 그러므로 앞으로 앞으로 이십오억 년쯤 되면은 지구가 완전히 벌겋게 달아서 옛날로 돌아가요. 불덩어리가 돼요. 왜냐하면 지구에 하늘에서 태양이 일곱 개 떠요. 벌벌 끓어요. 그러면 그 안에 앞으로 일억 오천만 년만 가면은 지구촌에는 물이 하나도 없다는 것만 알면 돼요. 그때 사람은 있는데 사람이 요 실지 손가락 한 마디밖에 안 돼요. 사람이 작아요. 먹을 게 없어서 사람은 시체 뜯어먹고 이러는 건 내 경전에 있어. 내 얘기가 아니라. 지금 불행하게도 우리 지금 선 이점에서, 이 지점에서 그렇게 점점 멸해가는 멸겁에 들어있다는 얘기를 내가 하려고 그래요. 그러면 지금부터 부지런히 공부 좀 해야 되겠는데 참 불가사의하게도 뒤적이 안 해요. 그, 그 공부가 뭐냐? 그 공부가 마음 공부인데 내 책에도 누누이 써놨고 책, 얘기도 많이 했지만 지가 쓰고 있는 마음이 뭔가는 좀 알아야 될 거다 이라. 그러면 이 마음을 어떻게 하란 말이냐? 심생종종만법이라. 마음이 일어나면 천하만법이 있고 심멸적만법 멸이라. 내 마음이 없으면 천하만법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 데 가면 제일 편안하잖아. 그러므로 마음 없애는 공부를 좀 해야 되겠는데, 아니 이놈의 세상이 희한하게도 지금 봐. 마음을 <laughs> 요상하게 만드는 짓을 자꾸 하잖아. 쇠질고 터질고 아직도 아들이 몸뚱이를 먹었지 미친놈을 흔들고 막 이걸 갖다가 문화라 하니 좀 가만히 앉아서 참선 좀 하는 걸 가르쳐 줘야 되겠는데, 그래 가만히 염불에도 좀 하는 걸 좀 배워 가르쳐 줘야 되겠는데, 세상에 이게 처먹고 편하게 사는 이런 문화가 지금까지 극도에 와 도달해가지고 심지어 종교까지도 지금 재벌 종교가 돼 있잖아.
이 지경에 대해서 예. 나도 처음엔 그래 생각했어. 아니 뭐, 뭐, 돈 많고 뭐 배불르고 이거 연구를 하면 되지 이런 줄 알았거든. 안 되는 게 있어. 탁 떼면 안 돼. 탁. 이거 허리 탁자 탁. 탁. 이게 탁한 탁자네. 이게. 이거 떼면 안 돼. 탁. 뭐가 탁이냐 하는 거는 정확하게 정확하게 네가 경험하는 거는 너, 너 자신 가지고 장난하고 나면은 정신이 이상한 건 대부분 느끼요. 그게 탁이야. 왜 여기에 물술자가 받느냐? 이거는 뭐냐? 누구든지 성령을 생각 밑에 꼬치에 물이 줄줄 떨어져요. 물은 밑으로만 자꾸 빠졌게 몸은 무거워져요. 물은, 물은 자꾸 깊은 들어만 깊은 들어 빠져요. 또. 이래서 성욕을 비상같이 금하라고 해서 삼세제불은 그렇게 애터지게 말씀을 하시는데, 마치 선생 그 건세 왔다는 것은 성자로 훌륭한 분이지만은 그 양반은 섹스도 이것도 명상이 가능하다 해서 섹스 명상이라 했다가 이름도 없어졌잖아. 자, 여기에 겁탁에 대한 얘기 원문을 한번 읽어보자고 설명해 나갈게. 이렇게 해놨거든. 이게 이 능경에 있는 얘기야. 이게. 너희들이 보는 저 허공, 너희들이 보는 저 허공이 소리야. 역연허공, 변시간.
이 허공만은 끝이 없어. 이걸 무변 허공계라 이래요. 그 시방에 꽉 찼다, 허공. 변시방계 하는 건 허공에 꽉 찼다. 이 공간에 꽉 찼다. 이 끝이 있느냐 물으면 허공 끝이 없어. 허공에 끝이 있겠느냐? 끝이 없어. 그런데 어떤 끝이 있느냐? 지렁이하고 두더지 허공은 얼마나 크겠는가 상상해봤나? 그래, 인간은 좀 그거 밖에 보는 게 지금 요 정도라도 봐요. 요 성천끝까지 봐요. 천상에 가야 요게 사천원쯤 가면은 태양계 백삼십삼 개 허공계를 봐요. 색계 선천까지 가야, 선천에 가야만 허공계, 시방 허공계까지 봐요. 이 끝없이 무변 허공계가 꽉 찬 걸 봐요. 지금 우리가 보는 건 아주 작아요. 우리가 뭐 많이 본 줄 아니 필요 없어. 엄청나게 못 봐요, 우리도. 자, 이 공견불견이라 이렇게 불분이라 이랬거든. 공견불분. 그거는 아마 뭐 어디가 끝이고 어디가 끝이고 어디가 처음인가를 못 찾아요. 볼 수가 없어. 이거를 공견불분이라 불분이라 이래요. 허공은 보기는 보이는데 분별이 안 돼요. 어디까지 어디까지 분별이 안 돼요. 왜 그러냐? 유공무체라 이랬거든. 유공무체라. 이 허공은 아무 모양다리가 없어서 그렇다. 어떤 모양도 없어서 그렇다. 유견무각이라. 허공이 보이는 보이는데 어디가 어디까지 뭔지 뭔지를 깨닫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허공 보면 누구든지 아무 생각이 없어져요.
<laughs> 자, 그래서 중요해요. 유견무각이라. 그 허공이 보이긴 보이는데 그게 뭐 알고 어쩌고 할 게 아무것도 없어. 뭐가 아르마리가 일어나지 않는다. 우리말로 깨달음이 없다. 느낌이 없다. 이 소리지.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 있느냐. 상, 식. 본래 허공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허공을 보면은 허공에서 지가 이게 서로 상자 이게 깨멸 찍잖아. 허공을 보면은 지 나름대로 온갖 생각을 한다 이 소리인데 이게 상식이라. 허망하게 온갖 것을 다 생각을 한다. 텅 빈는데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뭐가 온갖 생각을 한다. 아주 우리들한테는 좋은 생각이로 구름이 하나 행하면 저 그, 바꿨다, 저건 뭐 매겼다, 저건 용갔다 막 이러거든. 지가 쉽게 말하면 자기가 생각한 연상심리로 온갖 걸 다 만들어낸다. 아, 실제로 허공에 이래보면 구름이 생긴 게 꽃이 아닌데 아 저거 무슨 꽃 그러겠다. 막 뭐 허공에 빛을 내면 아이고 부처님 관광하는 거다 이러거든. 그 부처님 생각상 부처님 관광상으로도 생각하는 거야. 그 자기 나름대로 온갖 생각을 한다. 이게 허망한 생각을 한다. 이걸 겁탁이라고 한다. 이런, 이런데. 겁탁이란 건 허공 이 자체에 아무것도 없는데 이상한 것을 허망하게 자꾸 자기 나름대로 망상을 지어서 만들어낸다. 이게 겁탁이라는 거야. 나는 겁탁 중에 아주 이 세상에 그 번뇌탁에 들어가지만은 아주 좋은 예로 저 문재인 자들이 그 친일파 얘기를 자꾸 하는데 개인적으로 만나면은 조용히 한번 묻고 싶어요. 문재인 자네는 대학교 나왔나 안 나왔나? 나왔다 갈게. 국민학교도 나왔지. 내 땀에도 내, 내가 어릴 때 일정 때 아주 시골에 살았을 때는 학교가 없었어.
학방만 있었어. 학방. 학교라는 말은 일본 사람들이 학교를 만들었어. 한국 사람이 만든 것도 아니라 이거는. 역사적인 사실이 아니야 이건. 아니 연세대학이 무슨 대학 하면 무슨 대학교 하는 게 숱하게 많은데 대학이라는 학교라는 학교는 이제 일본 사람이 만들었어. 그 너도 그 학교 나왔으니까 너도 일제냐? 너도 그 친일파냐? 아니 이렇게 무식한 이게 쉽게 말하면 다 번뇌타게 들어가지만 이 겁탁에 들어가요. 이 세상에 허, 세상에 허리만 저런 인간들이 나와요. 아니 지금 이미 이, 이 세계는 세계 일하라 하는 얘기 내가 맨날 많이 썼지만 세계 일하라. 세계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한 송이 꽃과 같아. 일하라. 하나의 꽃이라 이거는. 지금 이, 지금 이 시대에 뭐 일본 놈 찾고 중국 놈 찾고 그게 어디 있어 그래. 내가 오늘 아침에 그 노래의 그 저 여성들이 건강 찾는 얘기를 좀 많이 봤는데 육십 킬로그램까지 빼도 살대. 몸이 막 얼마나 굵었는데 육십 킬로그램까지 살 뺐는데 아주 늘친이. 왜 내가 그 노래 저, 저 사람들을 관심 있게 보느냐 하면은 사람들도 다 잘생겼어 또 노래 사람이. 지금 국적을 묻지 않고 주는 게 있잖아. 노래 사람이 주는 게. 노벨상 안 그러냐? 노벨이 그 노벨, 노벨상은 노래 사람이라. 그 노벨이 왜 그걸 했느냐? 다이아몬드를 제일 먼저, 다이아몬드 터지는 거 저거 제일 먼저 개발한 사람이 노벨이라. 이걸 해놓고 최초의 한이 된다고 해서 자기 재산 가지고 있는 거 몽땅 이걸 인류를 위해서, 이 세상의 모든 인류를 위해서 훌륭한 사람한테 돈 주라 해서 지금 거기 주는 게 노벨상 아니라. 이것만 해도 이 양반은 세계를 하나의 하나의 꽃으로 만들어 놓고 갔어. 거기에 중국 놈이 어디에 있나? 그리고 내가 요번에 책에도 썼지만은 교육자들한테 그래놨어. 이게 나라냐? 어? 뭐 서울대학교 어쩌고저쩌고 이러는데 그 노벨상 하나 있나? 금년에 일본은 또 하나 받았어. 스물아홉 개인가 돼요. 노벨상 물리학상 받은 게.
하나도 없어, 대한민국에. 대중이 받은 평화상이 있는데 그거는 아들 웃기는 얘기라. 내가 오죽하면은 내가 거제도 저 아이엠에프 왔을 때, 명삼이 때 아이엠에프 왔을 때 대중씨는 저짝에 우중씨는 도망가고 그 회사를 갖다가 일곱 사람이 그게 대표 이사들이 운영하고 있을 때 내 초대받아서 갔었거든. 그 갔을 때 만날 사대질하는 이 도둑놈들한테 앉으라고 내가 그랬어. 아다시피 자네 아다시피 우리나라에 육십 년 칠십 년 한참 뭐 이게 좀 산업 발전되고 이럴 때 데모를 하면 대구에서 제일 먼저 시작했어. 응? 데모에서 시작하면 전국에 막 데모가 일어나고 이랬어. 내가 거기 가서 이런 얘기를 했어. 그 이사들이 와서 아니 저, 뭐 별일 없었습니까? 인사할 때 우리 별일 없었지? 잘 묻잖아. 별일 없었습니까? <laughs> 아, 별일 좀 있었어. 뭐, 뭐, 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아이고, 노래의 노벨이라는 양반이 마침 내 배 타는데 그 옆에 계시길래 나한테 오더니 물어요. 이, 여기 대한민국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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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중씨가 어디 사냐 물, 물어, 물어서 서울 가면 있습니다 하고 이제 얘기를 해줬는데, 그래, 왜, 왜, 왜 묻습니까? <laughs> 물으니까 왜 대중씨를 묻습니까? 물을게. 나는 자기 나라를 외국 가서 헐, 헐뜯던 사람한테 주라고 안 했는데 대중신 본게 박정희가 이만큼 살려고 할 때 막 갔다 외국에 가 욕한 사람이 돼 본게. 내가 그런 상 주지 마라. 그 내 지금 노벨상 뺏으러 왔다고 <laughs> 이런 농담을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사들이 내가 또 말 함부로 막 하는 거 알고는 제발 단상에 서서 그 말씀 하지 마세요. <laughs> 말씀하지 마세요. 실제로 노벨, 저 노벨에 저, 이, 저 노래에서 국회 이사에서 대중이 주고 돈 가지고 줬다 해가 굉장했어. 실제로 야단 났었어. 노벨상 팔아먹었다고. 자,